국내외 건설 디자인 최신 동향과 미래주택의 디자인 흐름을 주제로 한 최신 주택 디자인 트렌드 발표회가 있었습니다. 현장 취재했습니다. 그린홈과 유비쿼터스 기술을 접목한 주거 공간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친환경 뉴타운의 등장으로 더욱 주목을 받고 있는 미래형 주택에 대해 알아봅니다. 다양한 컬러와 감각적인 디자인을 적용한 전기 스위치가 등장해 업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디자인의 옷을 입고 새롭게 태어난 디자인 스위치에 대해 알아봅니다. 최근 가구업계에 웰빙형 사무가구가 등장하면서 사무가구의 새로운 모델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실용성은 물론 환경까지 고려한 웰빙형 사무가구에 대해 취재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IB 한국인테리어방송 뉴스 최은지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지난 13일 대한주택공사에서 국내 건설 디자인의 최신 동향을 분석하고 미래주택 디자인의 흐름을 전망한 발표회가 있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주공 디자인 포럼의 1차 세미나인 동시에 공사와 외부 협력사의 상호 디자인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자리였습니다. 건설 디자인 관련 국내외 동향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 2009 최신 주택 디자인 트렌드 발표회가 있었습니다. 대한주택공사의 주관으로 본사 1층 대강당에서 개최된 이번 발표회는 컬러 르네상스, 그린스타일이라는 주제로 진행됐습니다. 오후 2시부터 반나절가량 진행된 발표회장에서 공사 직원과 외부 디자인 관련 업체들은 시종일관 최신 트렌드와 미래주택 흐름 읽기에 열의를 보였습니다.
디자인은 가장 창의적인 해법을 제시하는 과정이고 시장의 흐름을 이끄는 선도적 역할을 담당하는 분야이며 상품의 성패는 디자인에 의해 결정이 되고 디자인이야말로 시각적 만족을 넘어서 인간의 내면적 삶을 향상시키는 것 같습니다. 또한 공동주택을 설계하고 디자인하시는 분들이 함께 모여 정보를 공유하고 서로 윈윈하는 그런 자리가 됐으면 더욱더 좋겠습니다.
주공 디자인 포럼의 1차 세미나 성격으로 진행된 이번 발표회는 컬러 르네상스 부문에서는 젊은 감성과 실용주의 모더니즘, 그린스타일 부문에서는 정부의 그린홈 관련 정책에 부합하는 주택 디자인에
디자인 역량을 양육하려는 목적으로 4년여 두 번째로 개최되는 행사입니다. 마지막 섹터는 외부 환경 디자인 트렌드
시각적 만족을 넘어서 인간의 내면적
대한 내용이 주를 이루었습니다. 한편 최근 국토해양부가 발표한 도시형 생활주택제도 도입에 따른 사항도 이번 행사 내용 중 포함돼 더욱 업계 관련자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2부 분야별 실무 트렌드가.
다양한 분야에서 디자인의 편의적 기능이 접목되는 현상이 대세인 요즘, 주택 디자인에서도 그 양상이 그대로 반영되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심미적인 부분과 생활 편의, 환경까지 고려한 다양한 미래형 주택의 등장을 기대해봅니다.
대한 설명에 이어서 그러한 소비자들의 움직임에 따라서 나타나게 되는.
첨단 IT 기술과 에너지 기술의 접목, 주거 공간에 대한 패러다임의 변화로 환경과 사람을 함께 생각하는 신개념 주거 공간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미래형 주택으로 각광받고 있는 이러한 그린홈 유홈은 국토해양부 관련법 개정이 통과되면서 더욱 확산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고은 기자입니다.
곧 다가올 미래에는 사람과 자연이 함께 어우러지는 주거 공간이 각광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다양한 건설업체에서 그린홈과 유비쿼터스 기술을 응용한 미래형 주거 공간을 선보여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최근 아파트 주거 문화 트렌드는 어김없이 친환경 최첨단으로 향했습니다. 살기 편한 집의 개념을 넘어 환경 아파트, 최첨단 아파트를 아우르는 미래형 신개념 주택이 트렌드를 주도하고 있는 것인데, 특히 친환경 뉴타운이 차례로 선을 보이며 건설업체 역시 이런 트렌드에 발맞춰 단순한 주거 공간을 넘어선 새로운 감각의 상품을 내놓기 시작했습니다. 국토해양부의 유홈 관련법 개정이 통과되면서 곧 UCT와 유홈의 기반이 자리 잡게 될 것이라는 밝은 전망이 예측되고 있습니다. 현재 건축 중에 있는 신규 아파트 단지를 중심으로 하여 지능형 홈 네트워크 시스템 구축이 활성화되고 있음에 따라 입주자들은 과거에 비해 보다 편리한 생활을 영위할 수 있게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친환경 주택인 그린홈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주택에너지 효율에 관한 다양한 기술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신재생에너지를 이용하는 비율을 높이는 한편 외부 환경을 개선하고 고효율 자재와 최신 장비를 사용해 에너지 이용 효율을 높이는 등 다양한 첨단 기술로 탄소 배출을 제로화하는 미래형 주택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첨단 IT 기술과 에너지 기술이 빠르게 접목되면서 미래형 주거 문화가 눈앞에 성큼 다가오고 있습니다. KIB 인테리어 뉴스 이고은입니다.
요즘 전체 인테리어 스타일에 맞춰 사소한 부분까지 신경 쓰는 분들이 많죠. 그러한 소비자들의 취향을 고려한 디자인 스위치가 나와 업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다양한 컬러와 감각적인 디자인으로 소비자들에게 어필하고 있는 디자인 스위치에 대해 김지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제는 전기 스위치도 디자인 시대입니다. 국내 최초로 주택용 분전반류 전기종에서 한국전기안전공사가 인증한 V체크 마크를 취득한 이 업체는 배선기구 전문업체답게 기능적인 면에 인테리어적인 부분까지 고려한 디자인 스위치 제품을 선보였습니다. 유럽형으로 디자인된 이 제품은 터치면이 넓고 슬림하여 사용하기 편리한 것은 물론 아크릴 특유의 고급스러운 광택까지 적용되어 은은하면서도 감성적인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스왈로브스키 스톤으로 포인트를 줘 멀리서도 반짝이는 신비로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다는 것 또한 장점입니다. 색상과 패턴도 매우 다양합니다. 모던 스타일에 어울리는 심플한 디자인, 벽면을 화려하게 장식할 수 있는 꽃문양 디자인 등 인테리어 스타일에 따라 스위치 디자인도 원하는 대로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고휘도 LED를 적용한 터치 센서 방식의 스위치도 있습니다. 자연스러운 터치감에 은은한 빛을 더해 인테리어 효과를 높인 이 제품은 무드 램프로도 활용할 수 있고 부드러운 소리까지 더해져 감성 디자인으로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요즘 소비자분들은 사소한 부분까지 인테리어 효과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디자인 스위치는 그러한 고객들의 취향에 따라 기존 스위치에는 없는 다양한 컬러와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 밋밋한 벽을 화려하고 돋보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설치도 쉬워서 여성분들에게 특히 반응이 좋습니다.
액자형으로 만든 분전반도 눈에 띕니다. 보기 싫은 퓨즈, 배선, 전압계 등을 가리키는 기능을 하면서 인테리어 효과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사용자가 원하는 이미지를 일반 액자처럼 사용할 수도 있어 더욱 실용적입니다. 지금 인테리어 시장에서는 이처럼 세세한 부분까지 인테리어 효과를 생각하는 새로운 자재들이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디자인이 필수인 시대, 작은 아이디어 하나가 인테리어의 품격을 좌우합니다. KIB 인테리어 뉴스 김지은입니다.
사무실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은 현대사회에서 사무용 가구의 진화는 필수적입니다. 최근 친환경 자재의 사용은 물론 IT기기 발달에 따른 디자인까지 갖춘 사무용 가구가 등장해 소비자와 업계 모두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웰빙형으로 새롭게 진화하고 있는 사무 가구에 대해 취재했습니다.
사무가구에도 웰빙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웰빙형 사무가구는 포름알데히드 방산량을 환경 기준치 이하로 낮추고 유해성 물질이 나오지 않는 천연 접착제를 사용해 사용자에게 스트레스와 피로를 줄여주고 편안함과 실용성을 제공해준다는 점이 강점입니다. 최근 사무가구의 특징은 급속도로 변화하는 사무실 내 환경을 최대한 고려했다는 데 있습니다. IT 기기의 발달에 따른 복잡한 커뮤니케이션과 조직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노마디즘 디자인의 사무가구들이 새롭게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책상과 수납 가구들의 자유로운 배치와 다양한 액세서리를 통해 자칫 무미건조하게 흐를 수 있는 사무 공간을 여러 가지 레이아웃으로 변화를 주어 사용자의 정서적 만족감을 높이는 제품들이 다양하게 등장했습니다. 최근 선보이는 웰빙형 사무가구 마케팅은 침체에 빠져있는 가구 업계에 새로운 성장 동력의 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KIB 인테리어 뉴스 이고은입니다.
다음은 주요 단신입니다. 갤러리 팩토리에서 마키시나미 개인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나왕 선반, 일상사물 속의 시라는 주제를 가진 이번 전시에서는 나왕 합판을 이용한 조형적 아름다움이 돋보이는 선반 시스템과 드로잉 작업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공모전 소식입니다. 충청남도의 쾌적한 환경과 삶의 질 개선을 위한 공공디자인을 오는 25일까지 공모합니다. 공공디자인으로 자연을 품다라는 주제에 적합하고 충남의 정체성, 유니버설 디자인, 친환경성을 담고 있는 작품을 선정할 예정입니다. 인천국제공항공사에서 면세구역 에어스타 에비뉴의 상징물이 될 모빌아트의 아이디어를 공모합니다. 제작비 5천만 원 이내에서 실현 가능하고 모빌아트의 성격을 적극 반영한 내구성 강한 작품이어야 합니다. 다인 직업전문학교에서 도배훈련생을 모집합니다. 노동부 지원으로 교육비는 전액 무료이며 수료 후 도배 전문 시공사로서 취업의 기회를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실업자와 취업 희망주부, 비진학 청소년들의 신청을 받습니다. 해외 전시회 소식입니다. 제14회 상해 국제건설건축 종합자재전이 오는 25일 개최돼 세계 25개국 3천여 업체 10만여 명의 건축 관련 전문인들이 참관할 예정입니다. 스페인 마드리드에서는 오는 26일 마드리드 가구박람회가 개최돼 가구, 실내외 인테리어, 조명 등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5월 넷째 주 KIB 한국 인테리어 방송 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